안녕하세요. 연세워치과 이호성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할 건지만.
아, 오늘은 저희 그 거짓말 탐지기로 제 속마음을 한번 어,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냥 간단한 재밌는 질문부터 이렇게 시작해볼까 합니다. 네.
내가 봐도 나는 완벽하고 멋지다.
아니요. 아, 아, 아.
오, 벌써부터 걸리시네요.
긴장해서 그런가 봐요. 네. 원래 그렇진 않은데.
위원장님 멋있으세요, 근데.
어, 네.
<laughs> 솔직히 해주세요. 멋있으세요, 위원장님.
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네.
음. 두 번째 질문이에요.
네.
치과의사는 정말 편하고 좋은 꿀직업이다.
네. 치과에서는 아니요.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아닌 게.
아, 꿀직업이긴 한데 힘들기는 해요. 네. 왜, 왜 이게 나왔지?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음악 소리가 더 저를 긴장시키는 것 같아요.
다음.
물 한 잔 갖다 드릴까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어, 왜 그러지?
나는 치료를 할 때 환자들이 입냄새가 나면 솔직히 좀 기분이 안 좋다.
아, 네.
이건 틀려야 되는 거네요.
아우, 봐봐. 다 참고 있습니다. 이거 다 저는.
아, 아니요가 나오는데?
<laughs> 네.
그럴 리가 없는 게 아까 다 치료해봤는데 다 정상 작동됐어요.
그래요? 왜, 왜 나는 이렇게 되지?
지금 나는 현재 결혼 생활을 만족하고 있다.
네. 참나 진짜.
아까 그러면 이거 제가 볼 때는 위원장님 아까 긴장한 상태로 심박수를 잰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네, 다시 잴게요.
다 오해야. 그럴 리 없어. 하나만, 하나만 다시 해볼까요?
어, 뭐, 뭐라
결혼만 다시 해볼까요?
<laughs> 가장 중요한
타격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나는 현재 결혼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
네.
오.
오, 오.
존나 카리스마 있어.
진짜였습니다.
행복한 결혼이네요.
네.
이거, 이거 편집하죠. <laughs> 가정을 지켰어요.
아, 그 제일 중요하죠.
나는 다시 태어나도 치과의사를 할 거다.
아, 네. 네.
오.
굉장히 보람된 직업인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약간
어, 뭐 일단은 환자들 치료할 수 있다는 거 자체가 뭐 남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어,
자, 다음 질문입니다. 치과 위생사들이죠.
네.
직원들은 정말 열심히 일하는 것 같다.
네.
혹시 소파 소리 좀. 오. <laughs>
들었어? 들었어? <laughs>
나는 돈 때문에 치과의사를 선택한 거다.
네.
<laughs>
아, 아, 고마워요. 제가 돈 때문에 치과를 선택한 거는 아니고요. 네.
원하던 방향.
아, 점차 제가 원하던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적당히 먹는다, 적당히.
마지막 질문할게요.
네.
그럼 나는 십억보다 최고 명의 치과의사 타이틀을 선택할 거다.
어.
네.
네. 십억 좀 고민되는데, 십억보다는 명이죠.
십억보다 최고 의사, 최고 명의 의사 타이틀.
네. 그럼요. 돈 보고 치과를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하면 재미없는데.
오!
십억이 너무 적어요.
전에 게 더 재밌었는데, 아까 형님.
한 오십억으로 한번 다시 해볼까요?
한 백억으로 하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